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을 인도하는 김영선 목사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임이 숨바꼭질이라고 하지요. 여러분도 어렸을 때 숨바꼭질을 다 해보셨을 것입니다. 어디에 숨었는데 나를 찾는 술래가 나를 보지 못하고 그냥 지나치면 그때가 가장 신나고 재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꾸로 술래가 되어서 숨어있는 동생이나 친구를 열심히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 없을 때 그때 정말 답답함을 느끼게 되죠. 오늘 시인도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는데 보지 못하는 답답함을 느낀 것 같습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의 말씀입니다. 주님, 내 기도를 들어 주십시오. 애원하는 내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주님의 진실하심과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나에게 대답해 주십시오. 살아있는 어느 누구도 주님 앞에서는 의롭지 못하니 주님의 종을 심판하지 말아 주십시오. 원수들이 내 목숨을 노리고 뒤쫓아와서 내 생명을 땅에 짓이겨서 죽은 지 오래된 사람처럼 흑암 속에서 묻혀 살게 하였습니다. 내 기력은 약해지고 놀란 심장은 박동조차 멎어버렸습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님의 그 모든 행적을 돌이켜보며 주님께서 손수 이루신 일들을 깊이 깊이 생각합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두 손을 펴들고 기도합니다. 메마른 땅처럼 목마른 내 영혼이 주님을 그리워합니다. 주님, 나에게 속히 대답해 주십시오. 숨이 끊어질 지경입니다. 주님의 얼굴을 나에게 숨기지 말아 주십시오. 내가 무덤으로 내려가는 자처럼 될까 두렵습니다. 내가 주님을 의지하니 아침마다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의 말씀을 듣게 해주십시오. 내 영혼이 주님께 의지하니 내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십시오. 주님, 내가 주님께로 몸을 피하니 내 원수들에게서 건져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의 선하신 영으로 나를 이끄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내가 받는 모든 고난에서 내 영혼을 건져 주십시오.
주님은 한결같이 나를 사랑하시니 내 원수들을 없애 주십시오. 나를 억압하는 자들을 멸하여 주십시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오늘의 시는 백삼십팔 편에서 백사십오 편 가운데 다윗의 시라는 표제를 사용하는 시로 그의 압살롬이 그를 쫓을 때에 기록된 시입니다. 또한 시편에 있는 일곱 가지 참회시 가운데 마지막 기도입니다. 오늘 시인은 많이 답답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힘들 때 하나님의 얼굴이 도무지 보이지 않는 것 같을 때, 내 심장은 멎어버린 것 같고 깊은 어둠 가운데 있을 것 같을 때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먼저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일 절에 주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애원하는 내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주님의 진실하심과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나에게 대답해 주십시오. 지금 다윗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품을 끌고 들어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주의 진실과 의로 응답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진실하심과 의로우심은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계약이 있습니다. 이것은 변하지도 않고 파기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실하시기 때문에 끝까지 이것을 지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기도가 진실하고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으로 볼 때 어긋남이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죠. 다윗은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확신을 갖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사람은 변하지요. 육체도 변하고 마음도 기분도 변하고 또 감각한 능력과 생각과 판단도 매일매일 변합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시계가 있는 이유가 각 사람들의 감각으로는 정확한 때를 가늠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아마 시계가 없다면 온 세상이 혼란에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기준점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기준이 아니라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기준을 맞추십시오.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신 분임을 믿고, 그래서 우리가 그분께 맞추며 공의롭고 공평하게 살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을 보시면 살아있는 어느 누구도 주님 앞에서는 의롭지 못하니 주님의 종을 심판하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성경의 기가 막힌 통일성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성경이 말하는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어느 누구도 바로 설 수 없고 또 모두가 불의하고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인생이 없다는 것은 먼 옛날 족장시대 욥의 고백부터 다윗, 솔로몬, 그리고 신약에 와서 바울 서신에 나와 있는 내용까지 정확하게 인간의 죄악된 모습을 성경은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지금 조금 억울하게 압살롬에게 쫓겨다니는 상황입니다. 원수에게 쫓김을 당하는 처지이죠. 하나님께 말하기를 하나님 앞에는 의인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뭔가 조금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비록 억울하지만 이런 나조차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즉 하나님께 율법과 공의로 심판하지 마시고 자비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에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의로우심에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드러내시고 또 진실하심과 공의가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가 다윗이 너무나도 억울한, 그래서 하나님께 막 소리쳐 외치는 탄식시가 아니라 참회시라고 불리는 이유는, 나는 잘못이 없어. 나는 문제가 없는데 나는 고난을 받는 거야. 그래서 억울합니다. 이렇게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나갈 때 나의 죄인된 모습을 기본으로 전제를 하여 나가고 있기 때문에 참회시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나의 죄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며 내가 세운 작은 의로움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성령께서 맺게 해주시는 열매였음을 시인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업적을 기억하고 묵상하고 생각하며 의심의 마음과 그런 회의적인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토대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을 살펴보면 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지금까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조차도 다 하나님의 돌보심이었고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변치 않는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내 삶도 인도해 주셨는데 이후의 삶도, 아니 주님 뵐 그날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을 못 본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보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도 태양은 항상 떠 있는 것입니다. 잠시 어두운 비구름이 나를 덮고 있더라도, 심지어는 폭풍우와 비바람이 내려치더라도 구름 위에 있는 태양은 항상 찬란히 빛나고 있습니다. 내가 못 보는 것이지 하나님은 나를 항상 보고 계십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 앞에 가장 낮은 죄인된 모습으로 그동안 나의 삶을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담대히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으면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이었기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해할 수 없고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하여 비탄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죄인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드러낼 것이 하나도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겸손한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다윗이 쫓겨나듯이 너무나도 육체적으로 어렵고 정신적으로 고통받으며 영적으로 침울해 있는 자에게 하나님 그 얼굴을 가리지 마시고 찾아와 주셔서 힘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가 너를 사랑하는 이유는 내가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못 잊어하고 사랑하는 까닭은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함이라. 내가 너를 사랑하며 영화롭게 하는데 누가 너를 정죄하리요? 욕되게 하리요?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음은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내가 너를 사랑하며.